성경을 보면 천사가 나타날 때마다 첫마디 말이 대개 두려워하지 말라, 이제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별로 놀란 일도 아닙니다. 아, 초자연적인 존재가 지구상에 나타난 것을 본 사람들은 누구든지 두려워서 땅에 엎드리죠. 그러나 누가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은 무섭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다. 동물과 함께 태어나서 구유에 누우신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갓난아기보다 무섭지 않은 존재가 어디 있습니까? 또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동시에 인간이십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고 죄를 용서하고 죽음을 이기시고 미래를 예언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눈부신 구름이나 불기둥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의 그 이미지만 보아온 유대 사람들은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 더욱이나 아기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매우 혼란스러워했을 겁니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한 아기가, 더욱이나 목수의 아들이, 또 나사렛 출신의 어린아이가 어떻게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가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왜 하나님은 인간의 모습을 취하신 것일까요? 성전의 랍비들과 토론하는 열두 살 소년의 그 예수님의 모습에서 한 가지 단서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칠 절에 보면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하는 것을 보고 놀랍게 여기더라. 이렇게 누가가 기록을 했습니다. 처음으로 보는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하나님과 대화를 나눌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clears throat> 아, 예수님의 그 부모나 랍비나 가난한 과부 등 누구와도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미리 말씀하실 필요도 없었습니다. 왜? 두려운 존재가 아니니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셨습니다.
이 성탄절에 잠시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시는지 생각을 해보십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오셨다는 그 놀랍고도 경이로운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을 찬양하십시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사람이 다시 함께 행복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인 동시에 사람이신 한 인격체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아멘.